안녕하세요, 국민트럭입니다. 와, 진짜 구하기 어려운 차. 일단 뒤에 먼저 제가 알려드릴게요. 더블캡 파워리프트 차량입니다. 여섯 명 타고 뒤에 짐칸 있고요. 짐 실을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여기 유무선 리모컨까지 달려 있어요. 이 멀리서도 돼요. 올리고요. 자, 유무선이 혹시나 배터리가 다 됐다 그러면 또 유, 유선도 되죠. 리모컨이 두 개예요. 요거는 요렇게 해서 실내에 요렇게 보관하게끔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요 차는 십육 년형에 십이만 킬로미터 탔고요. 오토 차량입니다. 요거는 옵션 좋은 골드 등급의 차량입니다. 투톤 돼 있죠. 전투 범퍼 달려 있죠. 여기 크롬 몰딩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붙여 놓으셨네요. 와, 애착심 강한 보입니다. 사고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외판 교환도 전혀 없고요. 차 깨끗하네요. 음, 알루미늄 휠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상태 많이 남아 있습니다. 뒤쪽 공간도 이거요, 수입 오디오도 다 하셨고 스피커 튜닝도 다 해놓으셨어요. 더블캡이 원래 뒤쪽에는 스피커가 없습니다. 여기 양쪽으로 스피커도 다 해놓으셨고 후륜 타이어도 많이 남아있고요. 하체 부식 없고요. 언더코팅도 다 해놨습니다. 이 차는. 요, 요, 요 보조 공구통이 조금 손상이 갔는데 다행히 요 조금 손상 갔는 부분에는 물 새고 그런 부분이 아니어서 그대로 제가 놔, 놔뒀어요. 요 부분이기 때문에 방수 다 되게 만들어 놨습니다. 예. 자, 요거 필요 없으시면 나중에 떼시면 되고요. 제가 볼 땐 틀림없이 유용하게 쓰일 겁니다. 요놈이. 예. 적장 바닥도 다 작업되어 있고요. 리프트 잘 되고요. 자, 요거는 진짜 쉽게 돼 있죠. 제작사에서, 제작사에서 나왔는 모델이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예, 아주 쉽게 올라가고 갑니다.
이렇게 잠그시면 되죠. 후방 감지기 다 달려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작업돼 있고요. 차 깨끗합니다. 여기 리프트 되어 있고요. 기름 새고 그런 부분 없습니다. 리프트 이놈이 작동하는 원리가 유압이기 때문에 유압 오일이 들어가요. 그러면은 리프트 이런 부분도 확인을 하셔서 기름 새고 이런 부분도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유압호스 갈면 돼요. 갈면 되지만은 그래도 중고차라도 사가시면 유압호스가 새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것도 점검 한번 해주시는 것도 봐주시는 것도 괜찮죠. 차요 깨끗이 잘 타셨네요. 오토바이 뒤에 오토바이 센터 하시는 분이 오토바이 싣기 위해서 출장 가셔서 실어 오기 위한 그런 차이기 때문에 운행도 많이 안 했고요. 자, 실내 공간 뒤쪽에 이런 식으로 스피커 작업도 다 돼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뭐 고음 스피커도 따로 다 빼놓으시고 블랙박스도 다 있고요. 실내도 깨끗이 운행 잘 하셨네요. 예. 트립 상태 이상 없고요. 아시죠? 뒤에 등급 낮은 차는 수동. 좋은 옵션들은 여기 스위치가 달립니다. 예, 메인 스위치가 달리죠. 예, 운전석, 조수석 트립도 당연히 오디오 스피커 튜닝 되어 있고요. 조수석 에어백, 여기 서비스 매뉴얼 다 있고요. 자, 이상 없이 시트도 깨끗하고요. 자, 엔진 부분에도 기름 새는 흔적 전혀 없네요. 라지에이터 물 새고 그런 부분도 없고요. 요거는 또 하체 제가 가서 한번 더 점검 한번 해봐 드리겠습니다. 예. 자, 이 밑에 설마 바닥, 아, 요 코일 매트로 다 깔아 놓으신. 야, 차 깨끗이 운행 잘 하셨는 차님. 자, 시동을 먼저 한번 걸겠습니다. 저 리모컨키 달려 있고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하이패스 단말기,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거치형으로 다 만들어 놓으셨고요. 여기 후방 카메라, 그 다음 오디오, 수입 오디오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뭐 핸들 리모컨도 작업 다 되고요. 블루투스도 연동 다 되고요. 내비게이션, 예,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다 작동되고요. 접이식 사이드 미러, 음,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요거는 수입 오디오 리모컨이겠죠? 여기 올려놓으시면 다 달려 있습니다. 그냥 다 달려 있기 때문에 그냥 타시면 될 듯 해요. 등화장치 확인해 드리고, 핸들 열선, 시트 열선, 사이드미러 열선 다 되는 겁니다. 에어컨 잘 나오고요. 변속 충격 없고요. 예비키도 다 보유 중에 있습니다. 리모컨 키, 예비키. 자, 리프트요. 이거 유무선 달려가 있으면은 굉장히 유용하게 쓰입니다. 이거. 네, 리모컨 여기 내두는 장소. 요거는 오디오 리모컨. 차 좋습니다. <laughs> 잘 타셨네요. 자, 더블캡 파워게이트. 제가 하체 영상으로 계속 이어가서 기름 새고 이런 거 한번 점검해 봐 드릴게요. 야, 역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왜 같은 동종업에 계시는 분이죠. 차 수리하는 직업이나 오토바이 수리하시는 직업, 엔진오일 관리를 굉장히 잘했는 차입니다. 이 차는. 예. 합성유로. 특히 또 더블캡 파워게이트는 굉장히 귀한 차죠. 예, 뒤쪽에 데미지 있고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 배기구 라인도 교환해 놨네요. 이거 파손돼 가지고 배기구 라인 다 갈아놨네요. 하체 부식 없고요. 흙먼지는 조금 있어요. 흙먼지는 조금 있고요. 반스프링 파손 여부 없고요. 기름 새고 그런 부분, 이거 흙먼지예요. 이거 전부 다. 언더코팅 작업 다 돼 있고요. 당연히 이쪽 부분도 파손 여부 없고요. 기름 새고 그런 부분 없습니다. 자, 여기 기름이 묻어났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뒤에 대오일 요 경계선이 있습니다. 보통 요 밑에 코크를 풀고 드레인을 배출시키거든요. 배출시키고요. 잠근 다음에 여기 대오일을 넣습니다. 그럼 숨구멍입니다. 요거는 숨구멍. 대오일 숨구멍입니다. 요거는 오일이 조금 과다하다 싶으면 요로 내뱉는 구조죠. 이거는 누유가 아닙니다. 예. 아, 요 보시면은 요거 에이비에스 경고등이 들어와서 뒤에 배선 작업 한번 했네요. 예, 요것도 요 단선이 잘 되는 부분인데 작업 한번 돼 있고요. 타이어 상태 한 이만 킬로미터는 더 탈 듯 하고요. 대오일 새는 부분 없고요. 조인트도 괜찮고요. 아, 요 중통까지 가셨네요. 디피에프 뒤에까지 교환하셨네요.
이게 화물차에 undercoating을 해서 탈 정도 같으면은 진짜 애착이 강한 분입니다. undercoating 작업 다 돼 있고요. 미션 오일 새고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 디피에프 상태도 파손 여부 없고요. 엔진 오일, 아하, 조금 진짜 미세누유. 아, 이쪽 편에도 조금 미세누유 있네요. 아. 흘러내리는 정도는 아닙니다. 전륜 타이어 새 거고요. 브레이크 패드 다 갈아놨고요. 라지에타 새는 부분 전혀 없고요. 엔진 오일 지금 합성 갈고 천 킬로미터 탔다고 강조를 하시더라고요. 엔진 오일 충분히 더 타실 수 있고요. 하체에도 소리 날 만한 거 전혀 없습니다. 쿨러 깨끗하고요. 이거 완전 undercoating 다 해놓으시는 겁니다. 사고 유무 전혀 없고요. 프레임 깨끗하고요. 자, 오토바이. 오토바이 실는 수단으로 만들었는 차 더블캡 파워게이트 차량입니다. 이거는 예, 오토바이 사장님이 타셨기 때문에 엔진오일 관리미며 소모품 관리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차입니다. 귀한 차입니다. 귀한 차. 오셔서 제가 리프팅 해드리겠습니다. 오셔서 구매하시면 될 듯해요. 자, 이상 국민트럭 매매상사 신부장이었습니다.